2020년 채 6만 킬로밖에 뛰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당연히 6개월에 10,000킬로 보증도 가능한 세이프6에 가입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40대에서 60대 저희 중년 남성분들이 가장 타고 싶어하는 차가 뭘까요? 뭐 S클래스도 있을 테고 뭐 7 시리즈 같은 대형 세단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설문조사를 한 결과 당당히 1위를 차지한 차량, 바로 BMW의 X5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대중들에게 인정을 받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로 오래간만에 가성비 똑 부러지는 X5 차량으로 한번 들고 나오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 X5 왜 인기가 좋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본 결과, 일단 천문학적인 금액대에 형성이 되어져 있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접근하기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가격 대비 옵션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BMW사의 차량이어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X5 차량은요, 풀 체인지까지 이루어진 최신형의 BMW X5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X5는요, 이름 하나만으로도 존재감이 달라지는 녀석입니다. 넓은 kidney 그릴에서 뿜어져 나오는 파워풀한 전면부와 정교하게 다듬어진 LED 헤드라이트가 길 위에 시선을 사로잡는 녀석이죠. 측면은 넓은 휠 아치와 긴 본닛 라인으로 SUV의 당당함을 표현하면서도 X라인만의 고급스러운 실내 악센트가 세련된 감각을 더해주는 차량입니다. 후면부는요, 입체감 있는 테일 램프와 와이드한 라인이 안정적이고 단단한 비율을 강조하고 있고, 한눈에 럭셔리 SUV라는 진가를 보여주는 녀석이죠. 힘, 존재감, BMW만의 우아함까지 한 번에 녹여놓은 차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2020년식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최신형 BMW X5 xDrive 30D X라인의 차량으로 한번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전 모델보다 훨씬 더 다양해진 옵션과 남성성이 돋보이는 웅장함을 겸비하고 있는 녀석인데요. 전 모델은 정말 가격 대비 옵션이 엄청나게 없구나 라고 생각이 해졌는데, 이 모델은요, 기본 모델부터 옵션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까지 정말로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행을 즐겨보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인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큰 웅장한 차체를 끌고 다니려면 힘도 정말 좋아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3000cc 6기통 터보 디젤 엔진이 만들어낸 최대 출력 약 265마력, 최대 토크 63.2kg이라는 여유롭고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제로백 약 6.1초 만에 도달하는 가속 성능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체감되는 스포츠카 같은 반응성을 보여주고요. 여기에 ZF 8단 자동 변속기의 매끄러운 기어 변속과 차량 무게와 차체 크기를 고려한 우수한 균형감 있는 주행 감각은 시내, 고속, 도심 어디서든 여유와 안정감을 함께 보여주는 녀석이죠. 파워, 민첩함, 실용성, 이것이 바로 X5의 진정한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준비한 이 X5 차량 자체는요, 대형 7인승 SUV에 속하는 녀석입니다. 그만큼 공간 활용성이 정말로다가 똑 부러지는 녀석이고요. 외관 디자인 측면부에서만 봐도 정말로 우람하지 않습니까? 그 와중에 이렇게 roof rack부터 시작해서 도어 가니쉬, 게다가 사이드 스텝 몰딩까지 크롬 몰딩이 책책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 수입 SUV만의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을 전달해주고 있는 녀석이고요. 박스형 SUV만의 그 단단한 모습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웅장한 후면부를 같이 한번 보고 계십니다. 뭐 어떤 조그만한 차가 그냥 시속 80km로 내다 박아도 안전하리만큼 정말로 땅땅한 모습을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7인승 SUV의 최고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이 트렁크 공간, 실내 공간 활용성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위로도 한번 전동 트렁크가 열리고요. 또 한번 누르면 뭐 트럭처럼 한 번 더 내려오는 밑에 쪽 트렁크가 있기 때문에 공간 창출성이 훨씬 더 늘어나는 녀석이기 때문에 차박 캠핑 같은 것도 여유롭게 떠나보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이쪽에 폴딩 시스템이 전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번만 누르게 되면은 전동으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시간 절약할 수 있을 만한 편의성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제가 들어가서 누워도 한 요 정도 발 한 20, 30cm는 남을 만한 엄청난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 3인 가족까지는 차박 여행 편안하게 떠나보실 수 있을 만한 공간성을 갖고 있는 녀석이죠. 자, 오늘 40대에서 60대 사장님들이 가장 한번 타보고 싶다고 하는 X5 차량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추가 할인 혜택 공짜로다가 드리고 있고요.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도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를 검색하시거나 댓글란에 있는 인터넷 주소 참고하시면 수원에 있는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처음 타자마자 와, 이 차는 정말로 안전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끔 하는 안전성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이 2020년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인포테인먼트 자체가 정말로 세련됐고 현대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도 자체도 이 운전자를 좀 많이 향하고 있기 때문에 조작 같은 거 하시기에도 좋고 시인성도 정말로 좋을 만한 디자인으로 빠져있는 녀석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BMW만의 모카 시트라고 하죠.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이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해주는 효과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는 녀석인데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작동 상태 정말로다가 깔끔하게 작동을 잘하고 있고요. 2열 머리 끝에까지 이제 열리다 보니까 개방감을 앞쪽, 뒤쪽에서 한 번에 다 잡아보실 수 있을 만한 녀석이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신차가 1억 원에 육박하는 X5, full change가 이루어진 X5, 어떠한 옵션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정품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 탑재되어져 있고요. 엄청난 인치수의 메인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으로 편의성도 잡아놓은 녀석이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시스템은 물론 자동주차 시스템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패밀리카로서도 손색이 없는 안전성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갖가지 경고 기능이 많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따로 방어운전을 안 하셔도 좋을 만한 차량이네요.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깔끔하고 간결해진 콘솔 라인에는 양쪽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이 장착되어져 있고요. 크리스탈 기어봉이 한눈에 보이는 콘솔 라인에는 DIS 조그 셔틀과 미디어 버튼들, 스마트키와 주행 모드 선택 버튼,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탑재되어져 있고요. 패밀리카로서 가장 좋은 승차감을 전해주는 에어 서스펜션 기능까지 탑재되어져 있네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핸들에는요, 핸즈프리 기능과 트립 컨트롤러, 핸들 열선 기능 장착되어져 있고, 반자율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네요. 없으면 서운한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고요. 운전자의 피로도를 감지해주는 레이더가 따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20년식 이후에서만 들어가는 풀 전자식 계기판 디자인 너무나도 예쁘고 경고등 하나 없이 관리도 잘 되어져 있네요. 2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안전성이 더욱더 특화되는 녀석이죠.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뭐 이 상태로만 봐도 7인승 SUV가 공간성이 넓은지 딱 봐도 아실만한 차량인데요. 여기서 이 reclining 시스템으로 등받이 조절까지 해놓는다고 하면은 부산왕복 한 세네 번도 편안하게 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착좌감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도 있을 뿐만 아니라 ISOFIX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어린 자녀분들 싣고 다니시기에도 정말로 안전한 대형 SUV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제가 준비해본 40대에서 60대 사장님들이 가장 좋아한다고 하는 BMW X5, 그것 또한 최신형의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전 모델 대비 정말로 많은 옵션들과 정말로 좋은 성능들을 갖고 있었던 녀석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2020년 채 6만 킬로밖에 뛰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당연히 6개월에 만 킬로 보증도 가능한 세이프6에 가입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또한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영원, 무빵 무칠의 아주 깔끔한 컨디션까지 갖고 있는 녀석이 오늘 신차가 대비 4천만 원이나 저렴해진 금액 6,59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성비로 갖고 나오게 되었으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